네, 안녕하세요. 잼민입니다. 제가 오늘 킬링벌스 한번 멋있게 조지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 주세요. 이게 아마 저의 첫 랩일 거예요. 그땐 마크 살 돈도 없었는데. 오케이. 함 가보자고. 난 잊지 못해. 마크가 처음 나왔던 해 이 런치된 2009년에 내게 돈이 있으면 해 마크 망하기 전에 마크 하고 싶네. 근데 난 돈이 없지. 내 지갑엔 단지 먼지 많이 있지. 역시 아직 어린애지 마지 돈이 없지. 마크를 못사지. 복돌 찾아 떠나 Undertale 뭐냐 재밌겠다 겁나. 근데 돈 없더나 버나. It's my time to install 복돌 다운받은 뒤 겁나 우질라이 롤롤. 다음은 쇼미 지원 영상인데요. 이때 합격하고 너무 좋아서 막 뒹굴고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결승까지 가버렸네요. 잼민이 나 나자마자 복돌 가라 래퍼 싹 다 다야 어그로 참 교육하 기전에야 나서봐 꼬셔라. 이 채널에서 내 노래로 번 돈만 1,400만원이 넘었지. 영 플렉서지 다들 인스타에서 갱지거랄 때 난 돈을 벌었지. 모두 내 랩을 듣고 울어라. 이 선이 쟤네 기선이면 나는 기철이 모두 나보다 마크를 몰라. 나보다 Undertale도 몰라. 내가 인지도도 더 높아. 킬링벌스들 중 모두 날 뽑아. 이제 요거는 심심해서 혼자 끄적여 봤습니다. 08년도엔 존재하지 않은 새끼. 초등학생 대표하는 잼미 그겜미 개새끼들 댓글 하나에 거품 물고 생미 어린애 애기 가 훈수준도 따고 단체로 물어뜯는 초등학 교실 갈구 학년 새끼 꼰대 지 꼰대들 지보 다약한 약가물들 나라 골라먹는 재미 배스킨 라빈서리 원 정상인들 골라내고 남은 건 더리 원 것들이 날 욕하는 이들이 여 아플들을 다 고르자 올려 만들어 허리 워 먹힌 터 늙어서 중학생이 되기 전 애덩어 슬린 혀 허리 워. 오케이. Indigo.
아무도 안 사. 전환스러 배드키드 엄마 말 안 듣는 배드키치 다른 초딩의 밑에 깔린 구 퍼시토리엘 깰때나 샌드캐치 불살루트 시작 아침에 비추 볼살대 보는 하늘은 잿빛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려보는 너네 초딩 새끼들의 외차 불량인 느낌. 다음날 500원 더 뽑기 살겨. 물론 게임에 쓸 돈은 없어. 뻑기스 유료 게임 어찌되다 상관없어. 인톨 야매로도 깔은 게임 다 그 정도분. 난 정품 위에 올라타서 요즘 유튜브 솔가 영상 너무 재밌네. 대내 영상 하고 온뒤 나몇 출시 아마도 내가 내 손으론 영상 못 만들겠어. 여기서 패션 유튜브 채널 드레조 회수 판라이 누가 재민고 미쳤고 퍽더코스 퍼큘 욕 위맥 욕 댓글 답글 뭐라던 상관없 잼민고. 이건 어떤 분이 해달라고 1M 신문서 표 다시 다시 동 몰라 몰라 빼고 싶은
라 넌 설 근데 인정이 걸 차일 저도 안 가도 안 되며 맘 마르 중에 이제 어른은 없다. 재민과 트리 목소리를 내면하는 것은 근데 참열하지도 않아.
초딩 4 4
그러하네 코스모헌 함.
하. 이거 가사 쓸 때 참 많이 울었습니다. 여기서 분수 다 간 엄마 대등자 저 맞을 애니까 고돌 가라. 어린애가 짝사랑했던 그 차라 10,500원이 어서 못 만나. 이새겨 이스열라이 대민이라고 놀려대길래 반박에 글을 달아 이스열라이 그런 날 보고 할다꽃자라 댓글도 있었어. 이스열라이 어느 날 내 댓글은 욕만 하고 삭제됐어. 이구구구구구 올려대 사이렌 엄마가 내 뒤에 포도를 기대 모습이 너무 겸이래. 내가 그대 어릴 땐 뭐무라 지맨 강이 세세즈가 제일 멋져서 그댄 그래 나마그 하고 싶어 Undertale도 하고 싶어 텐즈 다음이다는 미쳐 들고 내가 센즈를 이겨 Undertale을 이미 시험했지만 절대 안 지쳐 어떻게 느끼겠어 피곤해져 사회 우는 건 기본. 인솔박 검색해보돌 에러된 정버전 정버전 인솔박 검색해보돌 에러된 정버전 정버전. 예, 마인크래프트는 어디 가서 무료로 갈 수 있는 건지 나 몰래 찾아볼래 안 팔아볼래. 못 찾을 생각하면은 우리 행돈에 아마달 용돈을 달란 말여. 대성통곡하며 졸라 코로나 마스크 때문에 돈 없대. 코빗 마인크래프트 뭔가 비싸 존나 정말 다고파. 내 용돈을 다 반대고 아마변태 같이 초딩이란 서울대는 바라지도 않아. 제발 10,000원 한 장만 주면 더 이상 이제 마미의 광고를 깔아놓지 않어. 이게 나의 각오.
초딩은 무죄, 재민도 무죄,
어른들은 우리들을 욕해.
우리는 무죄.
잼민도 무죄.
그래서 우리 세 명인 건데.
난 매일 고민해. 과연 올까 정품을 사는 미래. 이래서 벌어서 사고 싶네. 근데 안돼. 난 잼민이기에 이내 슬픔을 알아. 별수 없이 작품 쓰는 슬픔을 알아. 홀파과 더보기를 참으며 살아. 이건 아들을 사기 위하래. 알아 봐라 날 잘 알아. 니들이 거쳐왔어 던 길이야. 가다 니들을 따라 나중에 내가 거쳐할 길이니까. 봐봐 모두가 같아. 달아 간탐 난만 달라. 그니까 나를 욕하지 마. 난 그냥 초딩 일뿐이야.
우리는 무죄.
잼민도 무죄.
어른들은 우리들을 욕해. 우리는 무죄.
잼민도 무죄.
그래서 우리 세 명인 건데.
복돌이와 어때 훈수가와 어때 우리라서 할 수 있는 건데. 정품 그게 뭔데 우린 돈이 없네. 돈이 있어야 정품 사는 건데. 드디어 파이널곡입니다. 제가 파이널까지 갔었죠.
It's a beautiful day outside. Birds are singing, flowers are blooming.
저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
On days like this, kids like you should be burning in hell.
새들은 노래하고 꽃들은 피어나고 아직 내 인생은 왜 살리생 중간에 반요 안 왔어. 근데도 나 여기서 내 랩을 하고 있어. 나도 하면 할 수 있단 걸 깨달아서 정품을 쓰고 싶어. 집어 일중 돈 5,000원 전부였지. 더 벌고 싶어. 남의 집 눈에 벅지더 지 천사지 붙여돈 벌 생각해서 지열 게 실패했고 작아지는 애고 실패했다. 다시 리메미 빌라케 그래도 이대로 포기나 나래고 돌탈출이 질내 슬픈 얼굴 위에 데코레이션에 텐션인 텐션 포텐셜을 내서가 내서가 내서 나의 건유 챕터 거의 다 됐어. 못 알아들일 수 있어. 카데이션 복도를 사고 또 사고 정품을 사고 또 사고 APK 갈고 또 갈고 만보도 만보 돌들을 쓰며 느낀 건 정품보다 더 많노. 유럽 여기까지 왔으니 번 돈으로 정품 사야지. 정품 거 정가진 난 모든 걸 다 가진 아이. 내가 성공 못한 것은 이젠 오직
You're not gonna win, we'll be here together, fighting in this judgment hall forever.
이렇게 저의 킬링벌스가 끝났습니다.
And now you just reset each time I beat you, but I'll always be right back here to meet you.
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조만간 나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
I know you're made of love, love.